이따 또 거기 가서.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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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이나라고 하고요. 작사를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다 미쳐 내가
제가 평소에 인터넷 방송을 굉장히 많이 봐요.
어떤 거 즐겨 보시나요?
얘기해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하스. 아세요? 반가워. 너무 <laughs> 재밌어요, 진짜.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저렇게 재미있는 드립을 치지? 그거 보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작사가로서 글을 어떻게 다루면 조금 더 사람들한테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이런 거를 좀 제안 드려볼까 합니다.
친한
가수분들 나오죠?
네네네.
아이돌이나 뭐.
고퀄 친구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보컬이요?
고퀄. 예, 고퀄, 고퀄.
아, 고퀄 재석이 하나요, 재석이?
그래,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번 부르실 수 있나요?
아니, 유재석 씨는 착한 남자 컴플렉스가 있어가지고 거절하지 못할 거예요.
전화라도 이따 해볼까요?
<laughs> 예, 예.
<laughs>
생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제 소개를 저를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테니까 작사를 하는 사람이고요. 이름은 김이나. 저는 이제 아이유의 좋은날, 너랑 나 분홍실, 그리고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아브라카다브라, 이선희 선배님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 조용필 선배님의 걷고 싶다. 괜찮죠? <laughs> 제 자랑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작사를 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작사를 처음에 어떻게 할 것 같아요? <laughs> 데모라는 거를 들려드릴게요. 빵상 노래냐, 뭐 빵상 빵상 이렇게 들렸나 봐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악보 같은 거예요. 가사를 쓰기 위해서 멜로디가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여기다가 글자 수를 입히는 거예요. 첫 번째 작업은 자수를 딴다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글자 수가 몇 개인가? 방금 전에 데모를 다시 동그라미들을 잘 봐봐요. 보통 여기다가 이제 숫자를 쳐가지고 1, 2, 3, 1, 2, 3, 4, 1, 2, 3, 4, 1, 2, 3, 1, 2, 3, 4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We Are the World라는 팝송을 생각을 하신다면요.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옆에 너무 시끄러워. 아, 어떡해. 1, 2, 3, 4, 1, 2, 3, 4, 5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수가. We are the children 하면은 자수라면 6글자잖아요. 근데 가사를 쓸 때는 children이라는 세 글자가 두 글자로 표기가 됩니다. 글자로는 세 글자지만 음표로서는 두 글자라는 거.
가이드에 넣은 만큼 말고 글자 숫자를 늘리거나 줄일 수 없나요? 하셨는데 웬만하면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작사가는 그런 권한이 없고, 그렇지만 한 음정 안에 두 음절이 들어갈 수 있는 건 허용이 돼요. 예를 들어 마음 이런 거는 한 음 안에 들어갈 수 있죠. 맘, 마음은 두 글자지만 한 글자로 발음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아브라카다브라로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요. 10글자인데 아브라카다브라 다 이뤄져라 12글자란 말이에요. 아가 한 글자, 브라가 한 글자, 그렇게 되는 겁니다. 님들이 이 기본기를 조금 알고 있어야 저랑 같이 가사를 쓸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계산해서 부를 노래의 데모를 들려드릴 건데, 아, 여기 있다.
You and I, you and me, only one thing. I just wanna
이제 여자 파트. 어디서 들어본 것 같다고 하시는데 이게 그 백현과 수지가 부른 Dream이라는 곡이고요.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아직 이야기가 정해져 있지 않은 거예요. 분위기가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축축 처지는 느낌, 야한 생각 등등. 여러분들이 드립은 치고 있지만 이건 보편적으로 조금 달달한 감정이죠. 그래요. 느껴본 적이 없는 감정이다 하시면서 지금 광광 울고 계세요. 작사의 기본기는 아까 자수가 기초 체력이었다면 두 번째는 캐릭터를 잡는 일입니다. 이거를 부를 사람이 어떤 성격인지, 또 이 둘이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데모를 받았을 때는 수지랑 백현이 부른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냥 이렇게 내가 백현이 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처음 파트가 이제 세 글자로 시작하잖아요. 아까 You and I 따란단다라단단. 이제 남자는 백현이야. 앞에 수지가 있어. 무슨 생각이 들까? 예쁘네. 그냥 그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요. 그냥 그렇게 되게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어젠 너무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근데 현실감이 없습니다. 맞아요. 이거는 백현 수지라는 비현실적인 조합이었죠. 여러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내용으로 이거를 바꿀 거예요, 가사를. 우리가 보통 소개팅을 해. 소개팅이라면 <laughs> 남자는 여자를 마음에 들어하는데 여자는 남자가 마음에 안 들어. 그렇게 해볼까? 어때요? 그 정도면 현실적이죠? 그래요. 이제 우리가 쓸 이야기 연기해 주실 게스트 소개하겠습니다. 조형우 씨! 조영구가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이제 손승연 씨예요.
안녕하세요.
지금 상황이 뭐냐면 소개팅을 했어. 너는 소개팅이라는 걸 처음 해봐.
아, 아예.
그리고 넌 승연 씨 마음에 들어.
예.
승연 씨는 너무 화가 나. 마음 착한 사람이랑 이 사람한테 말은 못해. 가사는 이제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같이 한번 써보죠. 맨 먼저 남자가 노래를 부르잖아요.
망쳤네 좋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는 어차피 이 여자는 안 될 여자다.
나랑 짝이 아닌 걸 직감을 한 거죠.
네, 망했네가 낫다라고 하는데 망했네보다 왜 내가 망쳤네가 좋냐면 망쳤네, 망쳤 중간에 파열음 같은 막 마찰, 예.
그쵸, 그쵸. 네.
그래야 음이 맛있게 들거든요. 망쳤네. 난 이미 차여있네. 난 뭐 넌 이미 죽어있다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여자 심경 어떨 것 같아? 되게 내 마음에 안 들어.
얘기나 듣다가 와야지 이렇게 생각.
아니 그거보다는 조금
좀 더 격하게요?
더 왜냐면 속마음이니까. 밟았다? 숨통을 끊어주지.
어떻게?
똥차 다음에 벤츠 오겠지래.
아, 저 사람은 아니겠지. 저 사람만은 아닐 거야. 이렇게 할까?
괜찮은 것 같아요. 곡이 배드 엔딩으로 간다고 다 좋아하고 계세요.
배드 엔딩일수록 좋아요? 되게 처참했으면 좋겠어요.
그러신 것 같아요, 다들.
난 나도 모르게 주먹에 힘이 딱 들어갔어. 맨 마지막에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다는. 그리고 사람은 때리면 안 된대. 어때?
어?
그지? 일단 그 부분은 정해놓자. 때리면 안 된대. 괜찮지 않아요? 착한 폭력 같은 건 없습니다.
본격 현피.
여기까지 썼어. 자, 불러볼게요.
망쳤네, 망쳤네. 난 이미 차여 있어. 아니 애초에 괜히 나왔어.
저 사람 나는 아니기를 나도 모르게 주먹에 힘이 딱 들어갔어. 하지만 사람은 때리면 안 된대.
전치삼 좋습니다.
전체 30가 뭐예요?
지루하다고요. <laughs> 앞부분부터 <laughs> 지금 자꾸 뒤로 갈수록 재밌어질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분들이 <laughs> 하도 지금 작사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안 되겠어. 이거 지금 치트키를 슬슬 써야겠어.
더 있어도 돼요.
유명인에게 <laughs> 전화를 걸까요? 여러분?
누가 있을까요?
받으면 얘기할게. 아니요.
여보세요?
오, 오, 맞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큰일 났어. 나 지금 망하고 있어.
와.
여러분, 우리 아이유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진아, 너 어디니?
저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아, 미안해.
아니, 아니.
그냥 유명인에게 전화라도 하면 지인 찬스라도 쓰고 있는 거야.
지인 찬스 하시구나.
하나만 부탁할게.
네네.
한 줄만 뭐 불러주고 가.
뭘 부르면 돼요?
애타는 마음.
<laughs> 애타는 마음?
어.
제가 지금 식당이라 가지고.
미안하다.
잠깐만.
야, 내가 진짜 여러 사람한테 지금 빚지고 있어.
너에게서 눈을 뗄 수 없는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 사랑에 이런 게 사랑일까?
고마워.
뭔가 식당이 조용해진 분위기예요. 다들 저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 어쩜 좋아.
살고 있는데요.
내가 다음번에 맛있는 거 사줄게.
마리텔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이나이모 방을 지켜주셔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마워, 진아.
1등 하세요.
안 먹다가 하얗게 불태웠네요.
하얗게 불태웠어. 이번에는 진짜로 같이 가사를 써서 예,
곡을 하나 써온 게 있는데 해볼게요.
가사 좀 볼게요.
We gonna find you for faking. So love to anyone sometime. Not letting us know until the world know where we're waiting anywhere.
이 가사의 주인공은 여러분이에요. 그래, 아, 친구가 없다. 기본적으로 이 친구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까 내가 몇 개 메모해놨는데 이불 밖은 위험해 좋았고요. 그러면은 노래 제목을 잉여, 꿈꾸는 잉여로 하자. 여러분들의 <laughs> 이야기. 이불 밖은 위험해. 이불 밖은 위험해. 그 다음에 자수 뭐였어? 1, 2, 1, 2, 3, 4, 5.
So love to anyone sometime.
거울을 보고 <laughs> 인사를 건네. 오늘도 컴퓨터 켜지. 오늘도 컴퓨터 켜지. 내가 만난 사람 택배 아저씨.
택배 아저씨.
<laughs> 다음 자수 줘봐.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1, 2, 3, 4, 5, 6. 1, 2, 3, 4, 5, 6. 알았어. 벨이 울려서 반가워 열면은 택배 아저씨지.
반가워 열면은 택배 아저씨. 감사합니다.
그 다음. 잠깐만. 직박구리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
딱 거기가.
아, 직박구리 오 직박구리.
네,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네. 네, 괜찮나? 직박구리? 어감이 좀 안 이쁘다. 그지?
아니면 컴퓨터 속 비밀 노래?
네. 다른 거 할까 봐. 근데 우리 후렴이니까 긍정적이어야 돼.
원래 이거 아이템이 낮잠이거든요.
아! 그러면은 언젠가는 깨어나기 위해서 꾸는 긴 잠일 뿐이다.
날개짓을. 그렇죠.
지금 그렇게 가자.
예.
따라라라 내일은 그 다음에
네. 따라라라 따다다다다 따다따다다다.
됐어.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의 노래예요.
네.
꿈꾸는 잉여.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불 밖은 위험해. 오늘도 컴퓨터 켜지. 벨이 울려서 반가워 열면은 택배 아저씨지.
내 아침은 항상 해지는 오후, 남보다 한 걸음씩 늦어왔지만 내일은 더 밝아질 거야. 긴 꿈일 뿐이야. 난 꿈꾸는 인형.
아, 됐어.
됐어요.
이거 하나는 해냈다.
노래 괜찮지 않아요?
이거 진짜 우리 내자.
뭐 어디 뭐 기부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파스에 기부하거나 네, 그런 식으로.
그러든가 뭐.